아름다운 목소리 찬양 감사하고요. 우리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뭘 부여해 주셨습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무엇을 부여해 주셨습니까? 우리들 각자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오늘 목사로 임직하는 세 분의 강사님 계시는데 그 엄청나게 많은 사람 가운데 고르고 또 고르고 또 골라서 오늘 임직을 허락하신 겁니다. 왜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러면 사명은 뭔가? 사명은 생명보다 귀한 것이 사명입니다. 그래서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어떤 충성인가? 내 혼과 내 영과 내 육을 다 바쳐 최선을 다하여 행하는 것이 충성입니다. 이 충성을 하나님은 제일 기쁘게 받으십니다. Be faithful until death and I will give you crown of life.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면류관 중에 최고 면류관이 생명의 면류관이에요. 낙원 천국에 입성했습니다. 전부 개똥모자 쓰고 있어. 나만 생명의 면류관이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 면류관의 주인공이 오늘 세 사람 가운데 다 될 수가 있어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우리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충성은 이렇게 귀하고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충성을 살펴보니까 영어 단어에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Loyalty와 faithfulness. 여기서 loyalty는 세상 군왕들에게 하는 충성이고 faithfulness는 만왕의 왕이신 우리 예수님께 하는 충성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첫째, 영이 맑아야 합니다. 영에는 세 가지 영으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 악령, 미혹의 영. 여기서 제일 악취가 나고 더러운 영은 악령과 미혹의 영입니다. 이것들 중에서도 미혹의 영은 성경 말씀을 들고 접근합니다.
우리나라 교단 중 장감성, 순침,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순복음교회, 그 다음에 침례교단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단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선입니다. 선. 선은 뭐냐? 선교총회입니다. 늦게 시작하여 서열상 뒷줄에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총회가 바로 이 총회입니다. 이토록 하나님께서 기쁨을 받으시는 선교총회에서 목사로 임직한다는 것은 인류 최고의 축복이며 희열입니다. 그러나 목사로 임직받고 말씀에 심취되어 더 공부를 하겠다고 하다가 미혹의 영들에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말씀을 말씀 보존학교라고 하면서 접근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달콤합니까? 우리는 말씀 보존학교에 맞는 것 같습니까? 틀려요. 말씀은 보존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은 증거하는 거예요. 보존해서 뭐하게요? 말씀을 깨달아서 증거해야죠. 생명을 살려야죠. 보존학교를 가면서 미혹하는 거예요. 미혹. 이게 미혹의 영이에요. 향응열에 불타오르는 학교에 이야기하세요. 불타오를 때 얼마든지 지원하여 드립니다. 지금도 매주 수요일 박사 코스가 오픈되어서 몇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대요. 이렇게 좋은 학교를 평생 한 번도 안 다녀봤는데 여기 다닌다고 하면서 그렇게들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우리들은 소명을 받으셔서 오늘 목사로 임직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소명이란 뭔가요? 이 또한 세상 왕들이 부르실 때 예하고 가는 게 소명이에요. 우리들은 특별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예수님께로부터 소명을 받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콜링, 소명받고 순종하여 신학을 마치고 오늘에 이르러 이 귀한 목사로 임직하는 여러분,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이유 없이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항상 총회를 위한 기도가 맨 먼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순서에 입각해서 기도를 드리면은 여러분의 문제들이 술술술 풀어집니다. 한 가지 것도 막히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총회는 전 세계를 선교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며 241명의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작다고 하지만 큰 일을 하는 총회가 우리 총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맨 먼저 총회를 기도를 하고 여러분 기도를 하면 모든 게 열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죽도록 충성하시어서 생명의 면류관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의 타이틀로 잠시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오늘 세 명의 여종들이 목사로 임직합니다. 하나님, 에스더와 드보라처럼 능하게 쓰임받는 아버지의 여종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저들이 어디를 가든 사탄 마귀가 36개 쭈랑강을 치면서 거기에 성령의 역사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품 안에서 거할 수 있는 그 은혜가 넘치는 여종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총회가 계속 승승장구하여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총회로 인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